이제 갓 커피의 매력에 흠뻑 빠지신 우리 유튜버 친구 초짜프로님이 계십니다. 초짜프로님이 다양한 커피를 맛보고 싶다는 의견을 피력했고, 저는 개인적으로 개성 넘치는 커피를 그래도 많이 알고 있는 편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번에 콩을 좀 주문하고 싶다고 하시길래 제가 동봉을 좀 해드릴 콩이 바로 이 와인이에요. 혜미강 된장을 떠올리면서 혜미강 된장과 함께 우리 메주의 대가이신 이평강 선생님의 혜미강 된장과 비교해서 맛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콩을 볶고 있습니다. 이 콩을 받으실 때쯤 우리 모과님과 함께 두 분이 커피를 마실 걸 생각하면서 이 콩에 대한 정보를 간략하게 드린다면, 발효가 깊이 된 콩일 뿐더러 분쇄도를 생각보다 지금 평소에 하셨던 것보다, 지연식을 하셨던 것보다 더 깊이, 더 작은 분쇄도를 사용하시기를 권하겠습니다. 성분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면 추출을 중단해 주시고 두 분이 아주 진하게 이 커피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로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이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마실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. 그 향만 맡아도 입을 못 대시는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, 개인적으로는 혜미강 된장을 맛있게 드시고 계신다면 한번 즐겨볼 만한 콩이 아닐까 해서 동봉해 드립니다.
내려서 마셔볼까요? 밖에서 실버스킨을 털고 왔는데 지금 콩이 2018년도 와인입니다. 와이니프로세싱 인도네시아, 올해 넥타르 인도네시아 와이니가 또 들어왔어요. 그래서 그걸 하기 전에 미리 한번 이 콩을 진행합니다. 그리고
확실히 조금 단맛으로 갔네요, 확실히.
그래도 와이니는 와인입니다. 우리 초짜프로님은 혜미강 된장과 비교를 해가면서 마시면 좋겠습니다. 목 넘김 후에 남는 그 은은한 짠맛은 김치찌개를 떠올려도 될 정도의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.
안 끝났으니까.
감사합니다.